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저녁에 아, 차 안에서 영상을 이렇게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연말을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한 해가 또 이렇게 에, 이천이십이 년이 다 지나가고 있고 한 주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어, 날씨가 전 세계적으로 한파가 몰아치면서 아, 정말 힘들고 긴 겨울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예, 한국 같은 경우에도 어, 예, 충청, 그렇죠, 이남 쪽으로 어, 많은 눈이 내리면서 예, 지금 어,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 같고요. 뭐 미국 이런 데는 말할 것도 없고 역사상 어, 가장 강력한 한파와 예, 그렇죠, 눈폭탄에 예, 미국 본토가 폭격을 당하고 있는 것 같으네요. 자, 아무튼 뭐 기상이 예, 올 겨울 예, 어느 정도 예고되긴 했습니다만은 막상 이렇게 닥치고 나니까 참 힘듭니다. 그렇죠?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또 이 또한 예, 잘 버티고 견뎌야 되겠습니다. 아직 예, 일월, 이월 아직 또 겨울이 두 달 이상 남았는데 예, 참 걱정이긴 합니다. 자, 한국 증시도 어, 어, 지난 금요일 예, 큰 폭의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 조금 이따가 예, 종가선 차트를 한번 찍어보기로 하고요. 자, 지금 이제 시장의 그, 어, 전, 전 세계 그 시장의 화두라고 할 수 있는 에, 근래, 그렇죠. 에, 기업은 다름 아닌 테슬라일 텐데요. 자, 테슬라가 지금, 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참 이 주가 올라갈 땐 참 좋았는데, 그렇죠. 한국의 그 동학개미, 서학개미 뭐 이런 얘기 있는데, 그 테슬라에 투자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지금 굉장히 좀 곤란한 상황에 봉착을 했습니다. 자, 주가가 많이 폭락을 하니까, 아, 어떻습니까? 일론 머스크도 지금, 음, 굉장히 좀, 예, 우려를 많이 자아내고 있는데, 자, 최근에 뉴스를 보면, 어, 테슬라 주가가 연간 사상 최악으로 마무리할 듯 뭐 이렇게 돼 있고 더 빠진다는 얘기죠. 자, 주가 폭락 테슬라 차 할인 두 배로 확대했다. 뭐 경영 우려가 커졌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어, 미국에서 배짱 영업을 중단했다. 할인폭이 두 배로 늘어났다. 뭐 이런 얘기 있고. 자, 위기 탈출 안간힘, 뭐, 어, 구백육십만 원 할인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상하이 공장이 멈췄다. 뭐 이런 뉴스도 있고요.
자, 테슬라가 또 어디 뭐 사고가 났나요? 쾅, 신뢰도 급제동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돌발 악재가 테슬라 관련해서 에, 계속해서 터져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뭐 트위터 인수한다고 또, 아, 수십조, 아, 투자를 했는데 이제 뭐 트위터 씨이오에서도 물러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테슬라 자체로는 주가에 뭐 호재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구만요. 예, 이 경영자가 테슬라 본업에, 예, 좀 더, 어, 집중을 하게 될 테고, 그러면 또 주가 반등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전망도 조심스럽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엠티에스 화면으로 넘어와서 코스피가 지난 금요일 이천삼백십삼, 일 점 팔삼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예, 육백구십일입니다. 무려 삼 점 삼이 퍼센트 하락입니다. 네, 그 코스피를 먼저 찍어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생명선 두 개에 이렇게 갇혀 있고요. 반등이 나오고 생명선 두 번째, 저 머리에 있는 사십 선 근처에서 머리를 맞고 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앞전에 그 반등이 나온 이천이백 근처에 저점이 보이는데 막 거기 근처까지는 내려갈까요? 아니면 이 정도에서 반등이 나올까요? 모르겠습니다. 에, 리버스 라인은 지금 엠티에스 상에서는, 어, 거의 최고 그 라인 오십 선에 지금 바짝 그 근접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머리로 맞는 모습이 주봉상 두 개의 생명선, 예, 이거 쉽게 못 넘겠죠, 저거요. 자, 이천, 예, 사백팔십삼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저걸 한 방에 넘고 갔으면 좋았는데, 예, 상승은 거기까지다. 그리고 제법 깊게 주봉상 고개를 숙이고 있는 코스피. 자, 코스닥은 또 어떻게 생겼습니까? 예, 코스닥은 뭐 이렇습니다. 자, 예, 예, 코스닥도, 예, 아직 바닥권에, 예, 바짝 붙어있는, 생명선 근처에 바짝 붙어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자, 아무튼 뭐 이러다 보니까, 어, 그 테슬라가 이제 저렇게 불안감을 주니까, 에, 국내 그 관련주들도 어떻게 보면 주가가 좀 많이, 에, 그 곤두박질 치고 있죠. 어, 대표적으로 이차전지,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사십오만 오천 원이네요. 고점 대비 상당히 하락폭을 키워놨습니다. 육십만 원 중후반에서, 어, 어느덧 주봉상 생명선까지 예, 붕괴를 하고 내려가고 있는, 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고요.
자, 일봉상으로는 네, 생명선 이까지 왔습니다. 과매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 뭐 테슬라는 테슬라고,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뭐 고객이 테슬라만 있는 건 아닌데, 네, 테슬라가 안 팔리니까 아, 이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예, 이렇게 같이 내려왔습니다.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테슬라발 위기에 떠는 한국 이차전지 주도주 왕자는 굳건 이렇게 돼 있는데 주가는 많이 떨어졌음에도 시총이 아직은 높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내려와 있고요. 자, 이 상황을 뭐 어떻게 해석을 할 건지 하는 것은 이제 각자 판단의 영역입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는 쪽으로 스탠스를 취할 것인지, 아니면 절호의 주식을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줍줍자리, 소위 말해서 그렇게 판단할 것인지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리버스 라인이 팔십, 팔십 라인에 바짝 붙어 있고 일봉이요. 생명선을 찍고 있고, 주봉은 예, 리버스가 제로 라인에 근접을 하고 있고, 자, 월봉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배터리 이차전지는 뭐 엘지에너지 솔루션만 찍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소재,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저 배터리보다도, 뭐 배터리도 물론 뭐 큰 사업이긴 한데, 예, 향후 어, 더 짭짤한 예, 캐시카우, 재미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쪽은 어, 배터리 소재라고 이렇게 전문가분들이 얘기를 많이 하시죠. 엄청나게 시장이 폭증할 것이다, 커질 것이다. 에, 그렇죠. 양극재, 특히 리튬, 예, 관련, 어, 기업들의 주가가, 아, 반짝반짝 그 해외 어떤 뭐 그렇죠, 개발 호재로 인해 가지고, 어, 올라온 종목들이 있습니다만은, 아, 진정한 대장주, 에, 거대한, 에, 그렇죠, 플래그십의 기함의 모습을 갖춰가는 기업은 포스코홀딩스다, 막 이런 얘기가, 포스코 패밀리다, 막 이런 얘기가. 제가 지금 이제 포스코가 밤바다가 보이는 야경, 밤바다를 배경으로 야경을 보고 있는데요. 포스코. 자, 저 캐캐묵은 굴뚝. 자, 그동안 참 한국 경제를 수십 년간 잘 견인해 왔는데 어떻습니까? 이 중국의, 에, 그렇죠, 분탕질. 예, 분탕질로 표현을, 표현을 하면 좀 너무 지나친가요? 아무튼, 에, 중국의, 에, 후발주자 중국의 그 위력 앞에, 에, 한국의 이 중공업이, 에, 많이 그 피해를 많이 받습니다. 그렇죠. 예견된 수준이긴 합니다. 많은. 자, 어, 과거에 비해서 뭔가 좀 그 활력을 잃어 보이는 저 굴뚝이 즐비한 밤에 저렇게 야경을 멋있게 하기 위해서, 어, 건물과 굴뚝에 네온 사인을 저렇게 입혀놨지만 야경은 참 멋진데, 에, 새까만 밤바다를, 에, 건너, 어, 펼쳐지는 저 장면들이 유독 춥게 느껴집니다. 에, 그도 그럴 것이 포스코 현재 주가가 고점 대비 상당히 그 말이 아니죠. 육십만 원, 칠십만 원 근처에 있던 언저리 있던 주가가 이십만 원대 아직 삼십만 원도 못 가 있는데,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멀리 가기 위한 엄청난, 어, 그렇죠. 어, 퀀텀 점프를 염두에 둔, 에, 그 힘을 비축하는 단계가 아닌가. 에, 그렇죠. 어, 마치 그 체조 선수가 도마, 에, 뜀틀을 뛰지 않습니까? 뜀틀을 이제 손으로 짚고 공중 그, 어, 묘기를 부려야 되는데 그 전에 발판을 구르죠. 발판. 자, 발판을 밟고 그 탄성을 이용해서 뛰어 올라야 되는데, 자, 그러면 발판을 밟기 전에 뭘 하느냐? 도약을 하죠. 도약. 달리기를 하죠. 예, 한 오십 미터, 에, 젖먹던 힘까지 그냥 그 체조 선수들 도마, 그 양학선 이런 선수들 옛날에 여홍철 선수 달리는 거 보면, 어, 단거리 육상 선수들보다도 뭐 어떻게 보면 더 빠른 다이나믹한, 아, 폭발적인 그 주력으로 그 짧은 거리를 달려서 그 힘을 발판에다가 집중을 시키죠. 그리고, 에, 뛰어올라서, 어, 어떻습니까? 손으로 도마를 짚고, 에, 화려한, 에, 안무를 펼칩니다. 공중에서. 그렇죠? 자, 지금 단계를 어느 정도로 봐야 될까요? 예, 달리기 하는 거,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달리기. 아니면 이제 막 발판을 뛰어오르는, 어, 아니면 막 발판을 밟기 직전의 상황 같은 뭐 그런 느낌이 드는데, 뭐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자, 한번 어떻게 될 듯, 어떻게 될지. 제가 포항에 사니까, 자, 저 포스코의 야경을 거의 매일 보는데, 매일은 아닌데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보니까요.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저 포스코가, 에, 화려함으로 조명으로 치장된 애써 뭔가, 에, 쇠퇴해가는 철강 사업의 단면을 가리기 위해서 저렇게 화려한 화장을 했는데 조명으로 밤바다에. 자, 어, 그렇죠. 예, 과-, 다시, 예, 새로운 이십일 세기 어떻습니까? 그 산업의 쌀, 다름 아닌 리튬인데, 자, 전 세계를 호령하는 글로벌한, 어, 백 조, 이백 조, 삼백 조 기업으로 가겠느냐, 막 이런, 예, 꿈을 여기서 한번 펼쳐보는 거죠. 자, 그렇게 과연 될지 한번 응원하는 마음으로, 예, 응원하는 마음으로, 예, 저도 한번 맨 위에다 올려놔봤습니다. 포스코홀딩스. <laughs> 주식을 좀 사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한번, 예, 어, 해봅니다. 국민들이 국민주로, 어, 과거에 포스코를 다, 다는 아니지만 한 주씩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그런 시기도 있었는데, 요새는 조금, 어, 그런 시기는 아닌 삼성전자 뭐 이런 게 이제 국민주를 했었죠.
예전에 한글과 컴퓨터 뭐 이런 것도 그런 운동이 있었는데, 이제는 어, 온 국민이 포스코홀딩스를 한 주 이상 홀딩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래서 홀딩스죠. 이름도 홀딩스, 포스코 뒤에 홀딩스. 예, 전 국민이 포스코를 홀딩해야 되는 게 아니냐, 한 주 이상. <laughs> 아, 아, 미래를 위해서. 아, 그렇죠. 이렇게 한번 위안을 삼아보고 싶습니다. 이름은 잘 지었네요. 포스코홀딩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주가는 처참하게 지금, 네, 무너지고 있습니다만은, 예, 시장 자체는 그러나, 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언제나 그랬듯 다름 아닌, 어, 그렇죠. 에너지 대변역의 시기, 대격동의 시기, 이걸 누구도 막을 수는 없다. 예, 그렇죠. 탄소 중립, 탄소 저감. 예, 뭐 아무튼 그러기 위해서는 에너지 정책을 각국의 정부가 합심해서 한 방향으로 몰고 간다. 다름 아닌 거기에는 아, 어떻습니까? 석유 에너지에서 전기 에너지로의 대전환이 있는데 그 중심에 포스코홀딩스, 막 이런 에, 국내 기업들이 한 축을 당당히, 에, 담당하면서 세계의 전 세계 큰손 투자자들이 주가를 지금 삼십만 원이 안 되지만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막 이렇게 올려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 다음에 JYP 엔터 육육구공공. 네, 뭐 한한령 한한령 그러는데요. 예, 중국 없어도 됩니다. <laughs> 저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예, 뭐 언제부터 그 한국의 엔터 기업들이, 예, 중국 눈치를 보고 중국 시장, 물론 중국 시장 크죠. 예, 하지만, 예, 중국이, 예, 중국은 그냥 부가적인 부차적인 시장으로 저 멀찍이 뒤에 남겨놓고 어때요? 예, 이제는 전 세계를 상대로, 어, 예? 파란 눈에 하얀 피부에 금발머리 뿐만 아니라, 에, 각양각색의, 에, 전 세계 소년 소녀 팬들이 열광하는, 아, 이십일 세기, 앞으로 이십이 세기 최고의, 에, 뭡니까? 컨텐츠, 에, 한류 문화죠. 자, 이제는, 에, 중국 뭐, 에, 중국 눈치를 안 봐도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한령이란 말 자체를 자존심 상한다. 예, 예, 한한령 같은 말은, 예, 예, 국어사전에서 없애는 게 낫지 않느냐. 예, 그렇죠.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 그저 그 중국이 시-, 인구가 십억이 넘으면 뭐예요? 월드컵, 예? 예, 그 월드컵 잔치 벌어질 때마다 뭐합니까? 걔네들은 구경만 하잖아요. 그렇죠. 구경, 그저 구경꾼입니다. 구경꾼. 예, 월드컵에, 예, 공연장에 그 공연장에 그 경기장에 가서, 예, 티켓을 살 이유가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본선 무대에 진출을 못하니까 중국이, 예, 아, 만약에 그 중국이 시-, 그 본선 삼십이 강에 축구 월드컵이 진출하면은 티켓을 못 구할 겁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중국 팬들이 그거 다 선점하겠죠. 무슨 수를 써든. 예, 그래서 뭐 경기장에 중국 깃발만 보일 거예요. 빨갛게, 노랗고 빨갛게. 예, 지금은 다행히 그런 현상은 안 벌어지니까 우리가, 아, 축구를 즐길 수 있죠. 전 세계인이.
자, 그 중국 축구, 그 중국인들이 공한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한증. 예, 한국 축구에 대한 두려움이죠. 넘을 수 없는 넘사벽급의. 예, 한한령 한한령 할 필요 없습니다. 예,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뭡니까? 공한증입니다. 이 축구에, 예, 축구에서 중국인들이 한국에 가지고 있는 콤플렉스죠. 자, 자신감 있게, 예, 한국이 가지고 있는 강점들을, 예, 밀어붙이면 뚝심 있게 전 세계에서 통한다니까요. 예, 전 세계에서 통합니다. 그러니까 자, 이런 JYP 그 같은 기업의 주가를 한번 보십시오. 거침이 없습니다. 한한령이고 뭐고 간에, 예, 아랑곳하지 않고 이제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에, 혁신적이고 참신하고, 어, A급, 예, 최고의, 에, 상품을 팔아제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영역을 넓혀서 뭐 에이알, 브이알, 예, 엠알, 예, 엑스알, 그렇죠? 예, 가상의 세계와 결합을 해서 부가가치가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 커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언제 그 JYP 엔터, 어, 이, 이렇게 차트를 찍으면서 시총이 지금보다 열 배 가서 이거 칠십만 원, 오십만 원 가면 어떡할 거냐. 에, 되지 말란 법이 없다. 아니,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자, 아무튼 무슨 자신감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는지 수개월여 전에, 에, 그런 기록이 어디 영상에 남아있는 것 같은데, 자, 주가가 굉장히 놀랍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그리고 뭐 중국의 그 쉽게 말하면 이제 그, 그 거의 전량 중국에서 수입을 해오던 수산화, 뭐 그렇죠, 리튬, 수산화 리튬 관련주, 예를 들면 하이드로 리튬, 예, 주가가 말이 안 되죠. 아주, 예, 그 굉장한 그 짝대기를 보여주겠습니다. 자, 미래 나노텍 마찬가지고요. 예, 여기도 이제 들어가 보면, 네, 수산화 리튬 뭐 공급 계약이 나오죠. 자, 여기 이제 삼천억 원 규모의, 에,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리튬 관련주들, 에, 중소형 리튬 관련주들도 주가가 시장에서 이렇게 모습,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에, 반짝반짝, 에, 뭐 이 관련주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에, 좋은 모습을, 에, 선물을 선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 드릴 말씀 다 드렸고요. 어, 저라고 뭐 별 수가 있겠습니까? 아, 시장의 한낱 힘없는 개미, 예, 차트쟁이일 뿐인데, 자, 영원한 변방, 그렇죠? 주인공이 될 수 없는 막, 어, 개인 투자자. 아, 하지만, 아, 언제나 그렇듯 어떻습니까? 이 주식시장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기회를 엿보는 <laughs> 그렇죠? 아, 그런 사람인데, 자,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JYP 엔터까지 얘기를 했고요. 자, 마지막 그 한 종목, 오늘은 뭐 이렇게 세 종목만 찍어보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순위 올라와 있는 종목이 다름 아닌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게 지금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을 지금 사시라 마시라 하는 건 아니고, 어, 개인적인, 에, 그 화두를 던지는 것이고, 에, 작은 돌멩이 하나를 저 바다나 연못에 던지는 것일 뿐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죠. 그렇죠? 자, 그렇지만, 에, 나중에, 에, 이러한 것들이, 에, 거대한 파동이 돼서, 에, 그렇죠? 에, 나에게 다시, 우리에게 다시 돌아올 때, 에, 뭔가 기분 좋은, 에, 그런 파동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는 것입니다. 차트가 지금 굉장합니다. 어, 이만 칠천 원대에 있는 월봉상, 어, 예, 직전 고점을 넘을 때, 에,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였고요. 자, 지금 물량이 보이죠? 이만 오천 원, 육천 원대 앞전에 W를 기반으로 해서, 아, 물량이 확보가 됐습니다. 굉장한 물량이 들어갔다. 누군가에게. 예, 갈 일만 남았다. 제가 이렇게, 어, 그, 예, 모, 모바일 아니고 에이치티에스 영상에서 역삼각형 두 개 그려드리면서 한번 보여드렸던, 에, 그 경험이 있습니다. 자, 주봉을 보더라도 지금 삼만 원대, 주봉으로는 삼만 원대 점프하는 걸 보고 삼만 원대 잡으면 된다. 왜냐? 거기가 상장 고점이다. 이제 막 스타트를 끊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저 밑에 그 생명선을 이렇게 아래를 향한 피크로 뛰는 이만 이천 원, 이만 원 초반의 자리는 세력의 영역입니다. 감히 우리 개인들이 거기에 동승하려고 하면 안 되고, 또 눈치 빠른 개인들이, 예, 큰 손들이 여기에 같이 합승을 해버리면요, 세력들은 예, 보낼 주식도 곱게 보내주지 않는다. 자, 그거는 세력들에게 양보를 했다면 개인들이 이제, 에, 바야흐로, 어, 어, 눈치를 채고 같이 붙을 수 있는 자리는 비로소 삼만 원, 삼만 원 초반이다. 지금 삼만 이천 원입니다. 예, 아직도 늦지 않았다. 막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주봉으로 보면 수평선을 찍고 보면 삼만 원대 상장했던 가격 라인이 있죠. 바로 삼만 원입니다. 자, 이 회사 뭐하는 회사인가요? 어, 들어가 보면 호재들이 몇 개 있습니다. 한번 그 각자 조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전세계 협동 로봇 시장입니다. 협동 로봇이죠. 네, 그래서, 어, 영상의 말미는, 예, 벌써 이십 분이 갔는데요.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닷컴, 어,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어, 이 홈페이지를 살펴보면서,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렇게 나오는데 회사 소개 이천십일 년 자, 카이스트 휴머노이드 로봇 리서치 센터의 연구원들이 창업한 연구실 창업 벤처 기업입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오늘 들어가 보고 알았습니다. 어, 이거를 제가 처음부터 알았더라면 주가를 좀 저렴한 구역에서 같이 좀 매수를 했을 텐데 지금도 사실 늦지는 않습니다. 비싼 가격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천하의 그 카이스트 연구실 벤처다. 자, 어, 향후 국내 기업 가운데서 이 로보틱스 분야에서 에, 뭔가 일대 사건들이 벌어진다면 막 이런 연구실 벤처들에서 벌어지지 않겠는가, 막 이런 기대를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겠죠.
자, 로봇 그 전문 기업으로 최고 수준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저는 그냥 뭐 장난감 로봇, 뭐 로봇 하면 한국은 옛날부터 어린 시절부터 장난감 로봇이잖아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그 로봇 장난감 가지고 마징가 제트니 뭐, 뭐 이런 그 태권 부인이 이런 영화를 보면서 어릴 적부터 뭐예요? 예? 너는 장래 뭐가 되고 싶으냐? 과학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그렇죠. 미래 희망을 피력했죠. 어릴 때. 여러분도 안 그러셨습니까? 왜냐? 뭐 하려고 과학자가 돼? 어, 저 로봇 태권브이 저런 로봇을 만들고 싶다 이거죠. 자, 어, 그 꿈을 가능케 하는 회사가 바로 이런 기업들일 수 있겠다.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직접 개발합니다. 자, 그리고, 어, 핵심 부품도 직접 개발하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요. 자, 직접 개발을 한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어, 핵심 부품. 자, 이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에, 손 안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만 보더라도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핵심 부품 다 개발하는 회사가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예, 외주를 줍니다. 천하의 애플도 디스플레이, 예, 부터 시작해서 뭐, 예, 여러 가지 부품들, 예, 직접 개발하고 직접 만들지 않고, 이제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보면은 주로 이제 만드는, 예, 로봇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Building the future. Our value lies in building robots that coexist and connect with human by ex-, enriching people's liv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어로도 홈페이지 잘 만들어 놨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름도 좋고 어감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협동 로봇, 예, 저런 로봇도 나오고요. 이런 그 다관절 로봇, 예, 그리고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예, 그 예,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대한민국 최초의 이족보행 휴머노이드 로봇, 어, 이 그 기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뭐 사업권을 뭐 라이센스를 받았는지 아무튼 이족 보행 로봇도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날은 춥고, 어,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에, 다사다난했고요. 그리고 뭐, 어, 여러 가지, 에, 이벤트들도 있었고 또 우울하게 하는 뉴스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이, 어, 어, 이렇게 뭔가 좀 그, 그렇죠. 암울하게, 예, 끝나가고는 있습니다만, 물론 이제 일주일이 남았습니다만, 예, 그러함에도, 어, 우리는 이렇게 시장에서, 어, 좋은 징조들과 그리고 좋은 뉴스들, 에, 희망적인, 에, 소식들과 그리고, 어, 재료들을 충분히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올 한 해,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잘 계획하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건강하시고 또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을 예, 예, 멋지게 설계하시고요. 어, 좋은 일들이 연이어서 파도처럼, 그렇죠. 예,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또 구독자분들에게 예, 연이어서 다가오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